처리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폐기물 발생량이 자치단체가 처리 가능한 양의 세 배에 달하고 있어 한 해에만 백억 원 가까운 위탁 처리 비용이 들고 있는데요. 더 큰 문제는 앞으로 생활 폐기물이 더 늘어날 거라는 겁니다. 이몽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의 한 폐기물 처리시설, 생활 폐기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소각 용량을 크게 넘겨 위탁 처리를 기다리고 있는 쓰레기들입니다. 세종시 인구의 급격한 증가로 최근 음식물을 포함한 폐기물 배출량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하루 구십구 톤에서 지난해 백팔십팔 톤으로 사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늘었고 이천삼십 년에는 삼백 톤을 넘길 전망입니다. 문제는 자치단체의 처리 용량 부족으로 폐기물 육십팔 퍼센트가량을 위탁 처리한다는 겁니다. 지난 한 해에만 팔십오억 원의 위탁비를 지출하는 등 시 재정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읍면 지역의 반대로 처리시설을 지을 친환경 종합타운 일 차 공모가 실패하고 다음 달까지 재공모를 해야 할 처지입니다.
처리 시설이 지금 부족한 상황으로 매년 이제 들어가는 비용이 늘어나니까 자체 처리 시설이 시급하게 설치를 추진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신도시 중앙공원 지하에 첨단 친환경 기술을 활용한 처리시설을 조성하고 지상에는 종합운동장을 조성해 관광 명소로 삼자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 지금 뭐 동의서도 받을 필요가 없고요. 어, 토지를 매입할 필요도 없고, 어, 그래서 가장 좋은 적지는 그 세종시 중앙공원 내에 있는 그 여유부지.
생활 폐기물 처리시설 건립에 필요한 기간만 오 년, 쓰레기 대란을 막기 위한 선제적인 대비가 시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홍열입니다.